안녕하세요. 71세 양띠 여러분, 10월은 그동안에 막혔던 기운이 풀리고 새로운 문이 열리는 달입니다. 재물은 흘러들어오고 건강은 회복되며 가족에게는 웃음과 기쁨이 찾아옵니다. 과연 어떤 흐름이 펼쳐질까요? 오늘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대운을 놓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먼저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71세 양띠에게 10월은 막혀있던 돈줄이 터지는 달입니다. 그동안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돈이 들어오고 묶여있던 돈이 다시 돌아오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오래전에 빌려주고 잊고 있던 돈이 갑자기 돌아올 수 있고 팔리지 않던 물건이나 땅이 거래되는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자녀가 뜻밖의 도움을 주거나 오랜 지인이 금전적으로 힘을 보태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재물은 쓰라고 오는 돈이 아니라 지키라고 오는 돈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 돈을 즉흥적인 소비에 써버린다면 금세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자녀와 손주를 위해 준비하거나 집안에 필요한 곳에 잘 쓰면 그 돈은 몇 배가 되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옛말에 돈은 발이 달려서 돌고 돈다고 했습니다. 이번 달 들어오는 돈은 순환의 흐름 속에서 다시 커져 돌아올 복의 씨앗이니 반드시 잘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요즘 오래 연락 끊겼던 사람이 불쑥 연락하지 않으셨나요? 그 만남이 바로 재물과 연결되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건강운입니다. 71세 양띠에게 10월은 몸과 마음이 동시에 회복되는 달입니다. 그동안 소화 문제나 혈압, 관절의 불편함으로 고생했던 분들은 한결 가벼워지는 몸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산책을 시작하면 큰 효과가 있습니다. 가을의 맑은 공기와 바람이 건강을 되살리고 마음의 안정도 함께 가져다 줍니다. 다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과식이나 무리한 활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10월은 회복의 기운이 강하지만 올바른 생활 습관이 뒷받침되어야 그 힘이 오래 지속됩니다. 또한 이 시기는 새로운 취미나 생활 습관을 만들기에 좋은 때입니다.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거나 집안일을 천천히 정리하면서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다스리면 건강운이 배가 됩니다. 옛 속담에 마음이 편하면 병도 물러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71세 양띠에게 이번 10월은 바로 그 속담이 현실이 되는 시기입니다. 몸이 회복되면서 마음이 밝아지고 밝아진 마음은 다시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71세 양띠에게 이번 달은 가족의 웃음소리가 집안을 채우는 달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던 자녀가 찾아오거나 손주와 특별한 시간을 보내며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추석 이후 집안의 기운이 달라지면서 가족 간의 서운함이 풀리고 화합의 분위기가 강해집니다. 가족뿐만 아니라 주변 인연에서도 좋은 소식이 따릅니다. 오래 끊겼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고 그 만남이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잊고 있던 친구나 지인이 갑자기 연락해오거나 우연히 마주친 인연이 여러분의 삶을 한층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오래된 사진을 꺼내보거나 지나간 추억을 떠올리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마음의 움직임이 바로 이번 달의 인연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10월은 집안의 제사나 모임을 통해 조상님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조상님의 은덕이 손주와 자녀에게까지 이어져 집안 전체가 밝아지는 흐름을 만들 것입니다. 따라서 제사나 가족 모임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대운을 키우는 비결이 됩니다. 71세 양띠 여러분, 10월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달입니다. 재물은 들어오고 건강은 회복되며 가족의 웃음과 화합이 이어집니다. 그동안의 고생이 보상받는 시기이니 열린 마음으로 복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대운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댓글에 띠와 생년을 남겨주시면 함께 소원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0월 여러분의 삶이 반드시 밝게 빛나길 바랍니다.